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무는 동안에 백성들이 모압 사람의 딸들과 음행을 하기 시작하였다. 모압 사람의 딸들이 자기 신들에게 바치는 제사에 이스라엘 백성을 초대하였고, 이스라엘 백성은 거기에 가서 먹고 그 신들에게 머리를 숙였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바알브올과 결합하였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크게 진노하셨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백성의 우두머리들을 모두 잡아다가 해가 환히 비치는 대낮에 주 앞에서 그것들의 목을 매달아라. 그래야만 나 주의 진노가 이스라엘에서 떠날 것이다. 모세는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제각기 당신들의 남자들 가운데서 바알브올과 결합한 자들을 죽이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 어귀에서 통곡하고 있을 때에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한 남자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보는 앞에서 한 미디안 여자를 데리고 집으로 들어갔다. 아론의 손자이자 엘르아살의 아들인 제사장 비느하스가 이것을 보고 회중 가운데서 나와 창을 들고 그 두 남녀를 따라 장막 안으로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미디안 여자의 배를 꿰뚫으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서 그쳤다. 그러나 그 염병으로 이미 죽은 사람이 이만 사천 명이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의 손자이자 엘르아살의 아들인 제사장 비느하스가 한 일을 보아서 내가 더 이상 이스라엘 자손에게 화를 내지 않겠다. 그는 이스라엘 자손이 나 밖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결코 용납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나는 이스라엘 자손을 홧김에 멸하는 일은 삼갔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비느하스와 평화의 언약을 맺으려 한다고 말하여라. 그와 그 뒤를 잇는 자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보장하는 언약을 세우겠다. 그는 나 밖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 자손의 죄를 속해 주었기 때문이다. 미디안 여자와 함께 죽은 그 이스라엘 남자는 시므온 가문의 지도자인 살루의 아들 시므리이다. 그와 함께 죽은 미디안 여자는 미디안에 있는 한 가문의 종파 우두머리인 수르의 딸 고스비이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너희는 미디안 사람을 원수로 여겨 그들을 쳐 죽여라. 그들은 브올에서 생겼던 일과 미디안의 한 우두머리의 딸, 곧 브올에서 생긴 일로 염병이 돌던 때에 처형당한 그들의 누이 고스비의 일로 너희를 속였고, 그렇게 너희를 속였을 때에 이미 너희에게 고통을 주었기 때문이다.
네, 샬롬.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일상에서 좀 쉽게 화를 내시는 성격이신가요? 어, 이제 간혹 우리가 보면 좀 쉽게 분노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다혈질이라고 해서 순간 올라오는 화를 참지 못해서 그러니까 욱하는 사람들도 있죠. 저도 약간의 그 다혈질 기질이 있는데, 어, 좀 화를 잘 내는, 쉽게 분노하는 사람들과는 사실 대화하기가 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또 마땅히 화를 내고 분노해야 할 때 또 분노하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도 종종 보곤 하죠. 어, 그냥 자기가 참고 넘어가는. 어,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 왜 화를 안 낼까? 좀 답답한, 어, 그런 사람들도 가끔 만나곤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성경에서는 이 분노라는 것을 어떻게 대하고 있을까요? 성경에서는 분을 품되 하루를 넘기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라고도 말씀하시죠. 그러나 마땅히 분노해야 할 때는 분노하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분노해야 할 때는 언제일까요? 우리는 대개 이 분노의 기준을 나에게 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의 유익, 나의 가치에 맞지 않을 때 뭔가 내가 무시받는 것 같고 또 누군가 나에 대해서 잘못한 것 같을 때 우리는 쉽게 분노하곤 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분노의 기준을 하나님께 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대하여 잘못한 것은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며 사랑과 긍휼을 베풀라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준에 대하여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마땅히 분노하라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그 하나님의 기준에 맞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은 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에 대하여 잘못한 것에 대해서 쉽게 분노하고 어, 또 이 죄, 하나님에 대하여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그럴 수 있지라는 어, 관용을 베풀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우리는 우리에 대한 분노는 절제하고 하나님의 편에 서서 마땅히 어, 품어야 할 거룩한 분노를 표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비느하스처럼 말입니다. 어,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이 싯딤에서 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음행이 아닌 영적 간음을 포함한 행위였습니다. 이 절을 보니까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청함에 백성들이 먹고 그들의 신에게 절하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압 여자들의 초청을 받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면서 그들이 섬기는 신 바알브올에게 절하며 하나님을 배역했다는 것입니다. 바알브올은 브올에서 섬긴 바알이라는 뜻으로 지명 또는 모압의 신의 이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처럼 모압 여인들과 음행을 저질렀을 뿐 아니라 영적으로도 간음을 범했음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이에 진노하신 하나님께서는 백성의 수령들에게 그 책임을 물으시며 태양을 향해 그들의 목을 매라 명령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엄중한 명령을 듣고 모세가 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자들을 죽이라 명령을 하죠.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그 책임을 어, 지고 있던 그 수령들이 지금 막, 막 목을 달아 지금 죽게 생겼고, 또 많은 백성들이 또 이 모세의 명령 앞에 그 죽임을 당하고 있는, 막 도망가는 사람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지금 상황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어, 굉장히 긴박하고 또 굉장히 공포스럽고 굉장히 두려운 그런 상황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육 절을 보니까 이 모습을 보고 온 회중이 그 회막문에서 울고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자들과 또 어린아이들, 그 모든 백성들이 지금 이 상황, 이 죽음의 문제 앞에 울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 여인을 데려와 대담하게 음행을 저지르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 지금 어떻게 이 상황이 돌아가고 있는지 전혀 감지를 하고 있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이 모습을 보고 비느하스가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여자를 창으로 찔러 죽입니다. 이때 이스라엘은 이 죄로 인해서 염병이 이제 창궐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비느하스의 이 행동으로 인하여서 이 염병이 그치게 됩니다. 어, 이 염병으로 죽은 이스라엘 그 명수만 해도 이만 사천 명이라고 기록되어 있죠. 엄청난 숫자입니다. 엄청난 숫자가 이 음행의 사건으로 인해서 죽음을 당한 것입니다. 만약 비느하스가 대담하게 음행을 저지른 이스라엘 사람을 벌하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더 큰 벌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 비느하스가 그 하나님의 거룩한 질투심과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하나님을 대신하여 그들을 벌하였죠. 이 일로 인해 비느하스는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영적인 간음 그리고 음란의 죄를 미워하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죄악들이 하나님의 공동체에 물들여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절대 용납하지 않으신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죠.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이 무엇을 싫어하시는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에 우리도 함께 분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서두에 함께 나눈 것처럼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싫어하고 무엇을 좋아하는지에만 더 많은 관심을 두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때로 내가 좋아하는 일이면 그게 죄일지라도 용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말이죠. 또 내가 싫어하는 일에 대해서는 지나치게 분을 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음행에 가담하지 않고 하나님의 편에선 비느하스의 모습을 보며 우리는 과연 어떠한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죠. 나의 기준, 나의 가치, 나의 편에서 옳고 그름을 따지며 분노하고 있지는 않은지. 혹시 그렇게 우리가 살고 있다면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그 모습의 태도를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준과 가치, 하나님의 편에서 옳고 그름을 따지며 분노하는 자들로 말입니다. 하나님의 편에서 우리가 생각하고 그분의 편에 서 있다면 우리는 죄에 대하여 민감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비느하스와 같이 그 죄에 대하여 하나님과 함께 분노할 수 있는 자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 이루기 위해 나 역시 정결해질 것이고 또 마땅히 거룩한 분노를 품고 행해야 할 때는 비느하스와 같이 담대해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거룩한 분노를 품기에 있어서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교만한 율법주의자가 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느하스의 분노와 그의 결단은 공동체를 살리기 위한 행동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음행을 끊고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한 행동이었습니다. 그 안에는 자기 의가 아닌 오직 하나님과 공동체를 위한 그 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거룩한 분노를 생각할 때 우리의 의가 앞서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어, 누군가를 정죄하고 징계하는 것이 목적이 아님을, 그들을 도리어 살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것이 목적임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치 징계하는 내가 하나님인 것처럼 교만한 마음으로 나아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우리의 의와 교만이 싹이 틀 때 어, 처음 품었던 그 거룩한 분노는 어느새 나의 분노가 되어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기준과 가치에서 죄에 대하여 거룩한 분노를 품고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나에 대하여, 나의 기준에 대하여 옳지 않은 것에 쉽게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옳지 않은 것을 분노하고 또 의로운 분노를 마땅히 행할 줄 아는 비느하스와 같이 담대하게 그것을 실천에 옮길 줄 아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그 행위 안에 교만이 싹트고 있지 않은지, 율법주의자와 같이 사랑 없는 징계가 그렇게 행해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또 살리고자 회복하고자 하는 그 목적을 상실한 것은 아닌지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마땅한 거룩한 분노를 품고 죄에 대하여 민감히 나아가는 여러분들에게 비느하스와 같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을 섬기고 또 영혼을 돌보는 영원한 제사장의 축복을 허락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아니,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마땅히 품어야 할 분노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는 분노하면 마냥 나쁜 것 같고 그 분노를 왠지 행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 보면 그 분노는 다 나의 기준에 대하여 행해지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내 기준, 내 가치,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하여 뭔가 제지가 걸리고 또 그런 것들이 다른 사람들에 의하여 또 거절되어지고 나의 어떠한 마음을 건드릴 때 우리는 쉽게 분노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오늘의 말씀과 같이 우리가 우리의 기준에 대하여 그렇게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하지 않은 죄에 대하여 마땅히 분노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비느하스와 같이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질투하심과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를 품고 그렇게 행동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분노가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살리는 일이 되기를 소망하며 또한 그 분노가 나의 죄에 대하여 더 민감해지는 일에 사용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또 함께 이 말씀을 가지고 각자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의 마음이 상하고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일들이 있겠으나 하나님, 그 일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분노하지 아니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참아내게 하시며 나의 죄에 대하여 또 하나님께 대하여 만연해 있는 그 죄에 대하여서는 분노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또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